안녕하세요. 오늘도 시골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시골 여행을 나왔다가 시골길을 가다가 진짜 지나칠 수도 있는 경우 있는데 이 시골집을 발견했어요. 오는 길이 좀 쉽진 않았어요. 난코스인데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이 집을 자세히 볼게요. 폐가라고 추정이 되는데 좀 집이 무섭게 생겼어요. 이쪽으로 좀 통과를 해야 돼요. 와, 어떻게 이런 숲속에 이런 집을 누가 옛날에 지어놨을까? 한 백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, 집이. 아, 더 접근했어요. 어, 오늘 이게 가까우면서도 지금 이거 보세요. 접근하기가 엄청 어렵게 되어 있어요. 그래도 접근해야죠, 더. 와, 진짜 괴상하면서 괴기스럽다, 진짜 집이. 예, 이제 완전 평지로 접근이 다 됐어요. 와, 무슨 이런 데, 여기 이제 아주 그냥 뭐 주변 풍경 좋아요. 뭐 진짜 피톤치드 여름에 나오고 몸에도 좋고 좋은데 좀 집은 좀 약간 음의 기운이 많이 느껴져. 음의 기운이 느껴지면 좀 덜 좋거든요. 음과 양이 골고루 섞여 있는 건 좋은데 양의 기운이 좀 더 많아야 될 거예요. 집은 보니까 스레트 지붕에다가 벽체는 다 그냥 흙벽돌이에요. 흙벽돌. 와, 진짜 이런 특이한 집은 처음 본다. 앞에 나무 보세요. 뿌리채 다 뽑혀가지고. 네, 이쪽에서 보니까 좀 더 특이해 보이죠. 건축 면적은 한 스무 평, 이십 평 정도 돼요. 아, 벽 보세요. 완전 옛날식이에요, 완전. 와, 내부 구조는 이렇게 생겼어요. 네, 저기 석가래도 보이고. 원래 내부는 시멘트가 칠해져 있어가지고 바깥쪽은 오히려 원시적인 느낌인데 조금 안쪽은 약간 시멘트가 있어가지고 좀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은 좀 있어요. 이게 산, 야산 밑에 있으니까 좀 산이 좀 아깝다. 산은 참 좋은 산 같은데 이제 낮은 산이라 숲처럼 여름 되면 아주 보기 좋을 거예요. 좀 모기떼가 좀 걱정이긴 하지만은. 예, 집 한번 더 보시죠. 아주 특이한 집이에요, 진짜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특별한 시골집 한 채 구경해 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